마늘치킨.
반올림 피자샵 모델 박나래예요. 피자가 생각날 땐 반올림 피자샵. 반반반반 반올반올 반올림 피자샵. 반올반올 반올 반올림 반올림 피자샵.
안녕하세요. 이서진입니다. 소파 고르기 힘드시죠? 모두의 라이프가 다르듯 원하는 소파는 다르기에 자코모의 300가지 소파를 만나보세요. 당신이 원하는 모든 소파. 다르게, 더 바르게 만듭니다. 자코모.
우리 몸에서 제일 안전해야 하는 곳은 어딜까요?
글쎄요. 다 중요하지 않나요?
어떤 작업이든 일을 하는 분이라면 특히 발이라고 대답하실 겁니다. 발이 안전하면 마음까지 든든해지니까요. 지벤 안전화.
와, 스타일까지 좋은데요?
생각의 차이가 만드는 가치. 지벤, 지벤 안전화.
안녕하세요. 금난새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좋은 집은 학교도 지하철도 가까운 집입니다. 그 생각 2초만 생각해보세요.
반지역 예정된 초등학교 1km 초월역 광주 초월역 신라비반지 6월 오픈 예정 2644-0038 주식회사 신라. 12시에 만나는 시선팀.
자, 뭐 이건 안 듣고 좀 서운해서 사실 안 틀려 그랬는데 많은 분들이 넣어주셨습니다. UV와 박진영 17조 음악 옵니다. 이 사이다. 잠시만 듣고 올게요.
진짜 이렇게 느낌만 살짝만 들어봐도 이렇게 보기에 개업하는 줄 알았어요. 아, 정말 클럽 하나 개업하는 분위기.
아, 떡볶이집 오라버니인 줄 알았어요.
그거는 오락관도 한번 해봐야겠다.
네.
옛날에 그것도 경로 아니에요? 미리네 이런 데.
아이, 그 전국에 그랬어요.
뮤직박스가 있는 분식집.
아, 그럼요. 뮤직박스 하는 DJ라니. 그런 오라버니들이 추리닝 입고 방송하면서 옆에다가 사용된 청바지 이렇게 곱게 걸어놓고 했었죠.
아, 맞아요. 맞아.
그렇죠. 구겨지니까.
퇴근할 때.
비싼 바지.
퇴근할 때
네. 그렇죠.
일하는 거는 트레이닝복, 바디빌더 왜 이런 걸 정말 누룽지 그 용도예요. 아, 그 한국형 제시카 알바요?
그렇죠. 알바의 여왕. 한국형 제시카 알바랄까? 아, 미안해요. 그냥 알바.
놀 깜짝 놀랐잖아요 지금. 좋은 알바.
제시카, 시카고 그거는 빼고요.
제시카, 외동딸, 일리노이, 시카고가 요즘 너무 위험해.
아, 일단 외동딸 아니고요.
아, 외동딸 아니에요?
일리노이 시카고 가본 적 없어요.
챙겨갈 사람들 많고요.
<laughs> 네.
소녀 가장 생각하고.
인복이 많아요. 제 주변 사람. 저를 통해서. <laughs>
아, 내 주변 분들이 인복이 많다.
네. 알바 어디까지 해봤니? 해서 얘기하면 진짜 웬만하면 다 해요. 하다 하다 대학로 연극 포스터 붙이고 저희 때 그 풀통 들고 다녔거든요.
진짜. 진짜 센 알바.
아니, 그게 되게 힘든데 일당이 세서 그걸 했었어요. 심지어 우유 배달, 신문 배달 뭐 이런 것도 해봤죠.
그리고 이제 아까 얘기한 그 뮤직박스에 들어서
아, 그래도 요 이태원에서는 제가 알바의 주인공. 네.
야, 기가 막히게 이태원에 끌고 왔어요.
제가 고기 반찬 먹으려고요.
중고나잖아.